안녕하세요, 미키김입니다. 오늘은 메탈콤포지트 자쿠들을 리뷰하려고 합니다. 제가 원래 예전에 건담베이스에서 추첨으로 C타입 자쿠를 한번 처음에 당첨이 됐었다가 취향이 아닌 듯해서 그냥 팔아버렸었는데, 검은 사면성이 나오면서 갑자기 불이 붙어서 현재까지 출시된 전종을 모았습니다. 그럼 한 종씩 먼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디오리진 애니에 나오는 자쿠1 샤 전용기입니다. 자쿠1은 대부분이 또 이 탄창이 백팩으로 연결되는 머신건을 가지고 있고요. 그거 외에도 또 일반 머신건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손에 거치를 해줬고요. 바주카는 이렇게 백팩에 거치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처음 샀을 때 다 검수했지만 도색 미스는 없었고요. 이 배 장갑 부분이 좀 잘 빠진다는 것, 그리고 목 부분이 좀 헐렁헐렁해서 조심해야 된다는 것 빼고는 잘 모았습니다. 이게 처음에 나오고 나서 가격이 떡나가는 바람에 사신 분들이 좀 많이 마음이 아파했겠지만 저도 상당히 저가에 구했고요. 자쿠1이 나왔으면 자쿠2도 나왔겠죠. 그래서 자쿠2 샤 전용기입니다. 얘는 전혀 관절이나 목 부분 이상이 없었고요. 원래는 똑같이 머신건하고 바주카만 들어있는데 검은 사면성 3종 3개를 사다 보니까 이 대함 라이플이 남아서 대함 라이플을 장착해 줬습니다. 자쿠 1하고 색상은 약간 자쿠1 쪽이 좀 더 진해요. 좀 동력선 부분이 들어갔고요. 아시죠? 자쿠1은 다리도 동력선이 없고 자쿠2부터 생겼고요. 쉴드 마크도 샤워 마크가 하나 더 들어가죠. 자쿠1 때는 장교가 아니어서 저렇게 부대 넘버링이 들어갔지만 나중에는 샤워 자체의 넘버링이 들어갔습니다. 백팩을 보면 차이는 없습니다. 단지 이쪽 탄창이 연결되는 게 빠졌고 똑같이 바주카를 끼워줄 수 있습니다. 자쿠1에는 자체적으로 이 스파이크에 동그란 테같이 데칼이 들어가는데 자쿠2에는 빠졌더라고요. 이 부분은 좀 아쉽고요.
샤아자쿠는 현재까지 자쿠1하고 2로 출시했습니다. 다음은 사병자쿠입니다. 똑같이 자쿠2이고요. 샤아하고는 색깔의 차이, 뿔 부분은 이 헤드 부분이 다른 자쿠들은 변경을 할 수가 있었는데 이 자쿠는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뿔이 없는 사병용이고요. 대신에 바주카가 두 종이 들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바주카 형태가 좀 더 긴 일반적인 저희가 알고 있는 바주카가 하나, 길이의 차이가 혹시 영상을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 약간 더 깁니다. 이게 저희가 대부분이 만드는 디오리진에서 나오는 건데 메콤에서는 바주카 형태가 하나가 더 들어왔어요. 샤아자쿠도 그랬지만 백팩에 연결할 수 있는 조인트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주카 두 개를 다 백팩에 연결을 했고요. 머신건은 일반적인 자쿠의 머신건, 그리고 히트호크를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도색 미스는 없었고 관절도 튼튼했죠. 현재까지 보시는 것처럼 아시겠지만 대부분이 자쿠2가 나왔고요. 샤아만 자쿠1이 현재까지 출시되어 있습니다. 그럼 다음은 검은 사면성 자쿠들 보여드릴게요. 먼저 대장격인 메쉬의 검은 사면성입니다. 이 녀석을 하나는 제가 사실 반몰에서 예약을 못해가지고 하나는 중고나라에서 주소 이전으로 사고 두 개는 일반 샵에서 예약을 했었는데 두 달 동안 계속 예약을 발송을 미루고 정확한 답변이 없어서 클레임 걸어서 취소하고 다음날까지 두 대를 바로 구했어요. 중고나라에서. 그래서 세금 공제가 안되는 현금 박치기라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일단 구해서 너무 기쁘고요. 샤아자쿠처럼 이 뿔 부분 헤드가 열려서 변경을 할 수가 있고요. 원래는 바주카 하나만 들지만 아쉬워서 바주카 두 개를 들려줬습니다. 원래 이 바주카도 저 사병자쿠 같이 형태를 두 가지 할 수 있지만 그냥 일반적인 형태 두 가지로만 했고, 양쪽을 쉴드 스파이크 하나를 빼버리고 쉴드로 바꿔서 둘 다 바주카 탄창을 추가해 줬습니다.
여기서부터가 고기동이어서 백팩 형태와 다리 버니어 형태가 다릅니다. 보시면 백팩이 저희가 잘 아는 고기동의 백팩이죠. 버니어 색깔은 참 마음에 안 들어요. 어떻게 이런 색을 했는지 몰라. 그리고 다리에도 3개의 고기동 버니어가 들어갑니다. 이 판넬, 버니어 보호 판넬까지도 움직이고요. 다리의 조형도 고기동의 조형이죠. 갑자기 MG 고기동 자쿠 열쇠를 만들었던 추억이 떠오르네요. 이 동력선은 참 색깔이 너무 애매해요. 너무 이쁘지 않게 이런 색을 써놔가지고 메탈도 아니고 그냥 플라스틱 같습니다. 사실 이것만 빠지면 도색을 따로 해주고 싶은데, 아, 고무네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살살 붓으로 해보면 어떨까 싶기도 한데 비싼 녀석이라 함부로 건들지 못하고요. 메쉬가 나왔으면 그 다음은 가이아가 나오겠죠. 가이아는 샤아자쿠처럼 대함 라이플을 장착했습니다. 이 고기동, 검은 사면선 고기동 자쿠가 똑같은 게 3개예요. 근데 이 웨폰을 바주카, 일반적인 바주카 자쿠 형태로 가면은 메쉬가 되고, 대함 라이플을 하면은 가이아가 되고, 다음 거에 보여드릴 대형 히트워크를 차면 오르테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 특이한 건 없어요. 처음 보여드렸던 메쉬나 가이아나 다 똑같고 단지 무장이 다를 뿐, 대함 라이플을 했기 때문에 쉴드의 탄창도 바주카가 아니고 대함 라이플의 탄창으로 바꿔줬습니다. 자, 그럼 모두가 기다리실 거예요. 기다리시겠죠? 바로 오르테가입니다. 오르테가 자쿠니까 제 맘대로 설정을 쉴드를 빼고 스파이크 한쪽으로 더 바꿨고요. 어차피 3대를 샀기 때문에 대형 히트호크도 3개가 생겨요. 그래서 이 쌍도끼 형태를 취했습니다. 이게 HJ 디오리지 만들어 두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 형태밖에 안 되는데, 메콤에서는 이 히트호크의 버니어가 열립니다. 애니메이션을 보면 레빌의 함을 부수기 전에 부순 장면에서 내려치기 전에 여기서 버니어가 폭발을 하죠. 그만큼 파워를 증가시키는 형태일 것 같고요. 이렇게 4개를 다 열어줄 수가 있습니다.
장관이죠? 뒤에 샤아자쿠를 너무 내려놔서 딱 정면에서 보면 잘 안 보이네요. 이게 다음 시리즈가 검은 사면성 자쿠 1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실루엣 발표된 게 조니 라이덴과 신마츠나가 같은데, 제가 이거를 계속 모을지, 이 포징을 안하고 그냥 스탠딩을 해놓기에는 아까워서 다 지금 베이스를 해놨더니 장식장 자리도 많이 차지하고 그러네요. 근데 아마 신마츠나가까지는 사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쿠원 검은 사면성도 색깔이 상당히 매력적인 녀석인데 나오는 걸 보고 다음에 또 매콤을 구매하게 되면 다음 리뷰도 잘 찍어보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즐거운 하루 되세요.